이거 할란다.
아, 에이.
봐라, 이봐라.
한번 넘어질 것 같은데.
오, 오, 와, 오.
걸어오니 더 힘들 것 같은데. 넘어진다. 안녕하세요, 레이입니다. 이번 주에 지금 장마 기간이라서 원래 예정돼 있던 정기 라이딩이 어제 밤늦게까지 내린 비 때문에 취소됐었습니다. 비가 안 오면 혼자 라이딩을 가려고 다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급번개가 생겨서 이렇게 쇠가 빠지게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라이딩을 가보시죠. 시계 보는 거 봐라. 아, 대라.
아니면은 그거 그냥 삼도산 이런데 그냥 다운 치러 갈까 형님?
너무 좋은데. 삼겹살 더 진짜 아니야.
아니까 그 어디고 농장 쪽에서만 다운만 쳐야지. 이거는 어필하다가 다 디비지겠다.
아, 여기 나무뿌리가 많네.
맞다. 내려가자.
내려갈까?
내려가도 부산역으로 내려가야지.
이거로 바로 내려갔으면 되는데.
어디로 가요? 갑자기 또 <laughs> 뭐 이거 일로 가.
따라온 길에 다
우와 씨.
에헤이!
<laughs> 잠깐만. 아씨, 어씨.
어허!
사람 한 명도 안 다녀.
거짓말! 아니 좀 와서!
점프대하고 만들 것 같은 경우 만들면.
그래.
나도 이거 사람 한 명도 안 다녀.
다 만들자. 유튜버.
만들자. 삽 하나 살까?
유튜브 있잖아.
아, 있나?
유튜브 다 있다.
요 끝까지 가면 무덤이 있던데.
다 왔나?
조심해야 된대.
뭐고?
야, 여기서 오면 장난 아니다니까. 이제 쫄았나?
아이, 이 정도 다 내려오지 이거.
아니다, 그냥 좀 일자로 내려와 보면 된다.
그냥 타고 내려오면 돼.
와!
그냥 타고 내려오면 돼. 그냥 점프하지 말고.
와!
왜 이러지?
밑에
왜 이러는 걸까요?
이 가서 다시 거기서 하면 진짜 자빠진다.
가면 좀 걸쳐서
뒤로 좀 가.
이거 할란다.
아이, 에이.
어, 봐라, 이봐라. 어, 봐라. 오,
그러다 넘어진대, 미끄러져가.
오, 비 오나 참아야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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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다.
야, 이걸 설발 해야 되는데 할 수 있겠나? 반대로 나중에는 타고 내려오면 돼.
타고 내릴 때도 위험하겠는데, 미끄러워가지고.
도전 코스지.
빼봐.
<laughs> 그러면 안 된다, 씨. 끌바를
어, 신발. 어, 신발.
하면 넘어질 것 같은데. 안 도와주고 넘어지기를.
비 온다 무섭다. 이거를 왜 타고 내려오노?
이렇게 타야 되는
이거로 옆으로 돌면 되는데.
어휴.
같은데 일로 안 가지나?
할 수 있나? 빡시지?
으아, 씨, 잘못 걸렸다.
미치겠다. 가만있어 봐라.
으아, 씨, 땅이 약하다, 씨. 잠깐만.
이거.
잡아줄까? 밀어줄까?
잠깐만 줘봐라. 이거 뭐 일로 이거.
잠깐, 잠깐.
와.
씨, 계속 가노. 어, 씨. 아, 진짜.
괜히 나왔다 씨.
속았다, 씨.
이봐라 이거. 와.
됐다, 됐다. 우와, 씨.
아, 씨.
아, 씨.
웨이트라는 말까 씨.
아, 나 저 양반 진짜. 후! 이거 저 두산위브 가는 건가?
해공에서 부산 이부 가는 길이잖아.
맞네.
일로 가잖아.
아, 맞네.
일로 가다 여기로 빠지면 절로 내려간다.
어.
사람도 저 길을 모르겠다.
아.
거리두기, 거리두기.
으쌰. 가자.
오, 오, 와, 와, 미안, 미안, 미안.
어. <laughs>
와, 엿될 뻔했다, 와.
오. 으아.
이래서 올라와서 미끄러울까 봐.
올라가지던데, 그때 비 오는 날. 점프대 가나? 우와, 씨. <laughs> 와, 서프는 겨. 와, 방을 뺐다, 씨. 감사합니다.
오이씨.
아이.
아까도 잘못 들이대.
비켜, 비켜, 비켜. 아이고, 씨. 에이, 씨, 아, 저. 직발.
넘는다, 넘는다, 형님. 아이씨, 이게, 우와, 씨.
아, 여기.
아,
아니, 요 보고 가라.
그냥 가면 돼. 끝이에요, 이게. 왼쪽으로 내려가면 떨어지면 끝이에요.
아니고, 이제.
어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까지 갔노?
아니, 요, 제동이 안 된다, 여기서. 앞바퀴 그립이 없.
으쌰. 도전!
도전!
오!
걸어오기 더 힘들 것 같은데. 넘어지다.
아니, 그 자리에서 털어야 되는데.
안해, 안해, 안해. 하지마, 이 개새끼야!
아, 차를 조심해야 되는구나.
끝내자.
끝낼까?
하나, 커피나 한잔 먹자.
차가 안 굴러간대.
요즘 왜 이래, 저는? 어제 차 뽑고 지금 와가 급졸인데. 아, 그 빨리 타고 내려왔어요. 끌고 내려오니까 그렇지.
아까 거기서 우회전 해가 바로 좋았었는데.
그니까.
물에 맞았는데 왜?
물에 많이 째졌다.
응?
물에 맞았는데 찢었다고. 그걸 닦지 마.
니 양대 맞았잖아.
야.
양타고.
그래서 봐라. 그거는 있을 거야 아마.
와, 물에, 마지막.
물에 날아간다고.
물에 살이 많이 남아.
씨.